안녕하십니까. 디카시 카페입니다. 오늘은 디카시 한 편을 어, 또 보내드리는데 어, 착각에 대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살다 보면 성씨와 이름이 이름에 얽힌 사연이 많습니다. 제가 군대 다닐 때 선임자 한 분이 이름이 김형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름이 김형이다 보니까 고참도 쫄병 보고 김형 김형 불렀고 대대, 대대장도 그 선임을 보고 김형 김형 이렇게 불렀습니다. 그러다 보면 이름은 참 재미있고 어, 한편으로 소중하다는 생각이 어, 듭니다. 오늘 디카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어, 착각입니다. 남 서방 잘 먹여 뭐 하려고, 빼빼장구 지 서방이나 잘 먹이지. 성이 남씨라고요? 믿을 수 있나요? 재밌지요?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디카시 포에버 감사합니다.